일단은 제 공략을 한번 보긴 했는데 직접 플레이하지 않고서는 느낌이 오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배틀 아이템을 최대한
동일한 계열의 아이템은 중복 장착할 수 없어요.
동일한 계열이 무슨 소리예요? 각인 배운 건 적용했냐고요? 적용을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211 좀 극혐인데. 극적 극적.
You serious?
아니 이거 뭔데? <laughs> 각인이 불편해서. <laughs> 아니 뭐냐고. 나이스.
막판 spec up 가지야.
재련 가자.
어? 재료 없다.
하급 오레하 재료 이거 어떻게 구합니까? 오레하 하나만 살까? 하급 오레하. 그렇지, 이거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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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제발! 아니 70%라고 미친놈들아. 헉, 뭐야 뭐야 누구야. 아이고 와, 찍먹할 거요 부먹할 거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오레하 트라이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리님 안녕하세요.
여기 있구나. 아이고 감사해요. 오. 이거 라일라이 춤 보여드려야겠다. 춤 한번 박아야 돼. 아, 야, 마음이 따뜻하네. 이것이 로아? 이야, 낭낭하네. 1350 딱 찍었고. 오, 무료 버스래. 오, 뭐야. 저요, 저요. 저 무료 버스 갈래요. 응애. 된 건가? 네, 된 거야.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우리는 <laughs> 가만히 이러고 있는 거야? 나 가보고 싶은데. 구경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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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어그로 지린다. 응애. 응애! 응애! 뭐야, 넌 내가 죽여. 저는 약간 잔반 처리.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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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이 자식아. 치명적인 멋쟁이. 응애, 응애.
선생님, 같이 때려도 되겠습니까?
냉 때리세요.
응애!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나 허락 받았어. 수제자로 임명 받은 것 같아, 나. 세토다, 세토. 어! 응애! 존내 아파, 존내 아파, 존내 아파. <laughs> 야, 왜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미친놈아. 와. 야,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300g, 아, 300골드. 전각을 포기한다. 아, 전각 쓰지 말라는 건가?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같이 때려도 됩니까, 혹시?
네.
응애! 응애! 버스 기사님 든든하실 거야, 지금. 옆에 보조바퀴 하나 더 있는 거거든, 지금. 모코코 따봉 하나 드려.
따봉!
오! 응애! 응애! 존나 아파. 저 누가 좀 구해주실래요? 예, 누가 좀 구해주실래요? 저기, 저 굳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무슨 별, 무슨 별. 별별 무슨 별, 댕방 같은 둥근 별. 저 별은 말이야. 아, 아, 기모, 아! 오, 나이스, 예. 아, 이거 그냥 X 하면 되겠죠? <laughs> 우리 펭수 존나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고생하셨습니다. 정각 축하해요.
경매 미참여요.
미참했는데 누가 참여했나 보다. 와, 비매너다. 우.
진짜 주옥 같네.
아, 근데 진짜 비매너 개쩐다. 뭐냐? 분명히 경미 참여라고 했는데 전각 떴는데 그거 입찰하고 앉아있네. 아니 근데 역시 아무리 매너 게임이고 신사 게임이고 성인 게임이고 그래도 비매너는 어디에나 존재하고 무개념은 존재한다. 아니 진짜 좋은 의미에서 좋은 의도에서 쩔을 해주시는 분들인데 아니 이렇게 진짜 비매너 짓을 하면은 이런 좋은 문화마저도 사라지는 거라니까요. 누가 해주고 싶겠어. 이제 그 친구는 다시 버스 하고 싶지 않을걸? 알겠습니다. 오늘 첫 응애 모코코 오레하 레이드 도전 여러분들의 도움 덕분에 잘 클리어하게 됐습니다. 물론 버스 받았지만 다음부터는 좀 더 일단 거의 헤딩 파스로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